힘내라 힘! 안녕하세요, 뚜벅이옵니다. 오늘 칠월 이십일일 이야기, 피크타임 후에 꺼진 불 같아도 불씨는 있다. <laughs> 예, 여러분, 아, 오늘 잘 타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이제 이 제목을 왜 붙였냐 하면, 아, 이 대리운전을 하면서 어떠한 지역을 갔을 때, 음, 나만의 주관을 좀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이 이제 대리기사분들이, 아, 여기 콜 없어요 그러면서 이 휩쓸리는 경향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떠, 얼떨결에 그 지역을 떠나서 뭐 택시를 타, 택시를 해서 서울을 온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간다든지 뭐 그러다 보면 그 콜 타임에 콜을 탈 시간에 이동 시간으로 다 보내다 보면 실제로 강남에 들어가도 콜이 없을 때가 있어요. 여러분 그걸 느끼실 거예요. 음, 그래서 이제 오늘 탄 걸 토대로 해서 제가 이제 그 부분을 잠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제목을 그렇게 붙였습니다. 어, 오늘도 역시 그 삼평동에 들어가게 돼요. 근데 삼평동도 사실은 틈새가 있어요. <laughs> 틈새라는 건 뭐냐면 대리기사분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곳이 있는데 그 사이 우림시티라는 곳이 있습니다. 그쪽은 대리기사분들이 별로 없어요. 그쪽에서도 사실은 콜이 떠요. 콜이 뜨는데 그 콜 자체를 갖다가 이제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? 제가 언제나 이제 틈새, 뱀의 머리가 되는 지역이라고 표현을 할게요. 뱀의 머리가 되는 지역이 있습니다. 아, 제가 지도를 좀 넣어서 이렇게 보여드렸으면 너무 좋은데 그걸 편집을 못했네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오늘 삼평동 들어가서는, 어, 일단은 거저 주워 먹는 콜을 또 잡았어요. 어, 단독 배정으로 해서 제가 얘기했던 뱀의 머리의 지역에서 어, 엔에스 쇼핑센터, 맞아. 엔에스 쇼핑센터가 있는 곳이에요. 우림, 우림시티인가? 거기가 있는 곳이 이제 좀 뱀의 머리가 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첫 콜, 어, 삼만 팔천 원에 그 길음동을 가게 돼요. 아, 저는 기, 이 성북구 길음동이라든지 정릉을 좀 잘 가는 이유가 뭐냐면 처음 스타트 할 때 단가가 일단 좋아요. 삼만 팔천 원에서 사만 원 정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접근성이 좋습니다. 안국역이라든지 종로 일, 이, 삼 가로 접근할 수 있는 시간이 이십, 단 이십 분이면 돼요. 버스를 타게 되면. 일단 그래서 저는 안국역으로 가게 됩니다. 안국역으로 가게 되고, 아, 콜을 타다 보면 실수가 있어요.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하루에 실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그 실수로 인해서, 아, 아까 그거 탈 걸 생각해보니 뭐 할 거예요. 현재가 중요한 거잖아요.
일단 그래서 저는 이제 안국역에 가게 돼서 들어가면서 마침 마포구 공덕동이 올라오게 돼요. 이 성동구 요것도 괜찮았는데 뭐 요건 잡지 못했고요. 마포구 공덕동이 만 구천 원에 올라오게 됩니다. 물론 십이, 삼 분 운행을 하면 마포구 공덕동에 도착을 해요. 어, 여기까지는 상당히 좋습니다. 여기까지는 상당히 좋아요. 이제 저의 하루하루 타면서 실수가 있는 걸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. 그래서 마포구 공덕동을 가게 돼요. 그리고 이제 오늘 제목에 붙인 건 조금 후에 나옵니다. 조금 후에 나오니까 그때 보시면 되고, 내리자마자 콜을 잡는다는 게 하, 풍덕천동을 잡았어요. 풍덕천동을. 이 시간이 지금 열한 시 정도 됐는데 열한 시 한 십 분인가 이십 분 됐을 거예요. 거기다 또 경유까지 있는 콜을 잡았는데, 아, 찍어서 잡을 정도면 다른 기사분들이 사실 안 잡은 거거든요. 어, 프로 배정도 여유가 있었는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갔는데 제가 프로 배정을 놨어요. 프로 배정을 놨는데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삼십 분 동안 하나도 뜨질 않았어요. 그런데 버스가 끊긴 거예요. 근데 이제 원래 풍덕천동에서는 서울로 올라가는 택시들이 별로 없습니다. 가끔가다 있는데 마침 어떤 택시기사분이 강남 하시는 거예요. 아, 버스는 없고 또 정자동에 나가보니 또 별 볼 일이 없고 시간적으로 또 많이 타이트하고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삼천 원을 주고 택트를 하게 돼요. 일단은 그 지역, 그 용인 지역에서는 르네상스, 그러니까 분당에서도 마찬가지고 르네상스로 많이 가요. 르네상스 호텔 있는 곳으로 가자마자 프로 배정을 다시 올렸습니다. 프로 배정이 다 죽었기 때문에 결국은 한 시간을 허비한 거죠. 풍덕천에 가면서. 참. 그러나 올라오자마자 동백을 잡았습니다. 동백 여러분들 가기 싫어하는 거 아는데 일단 요 분이 삼만 오천 원짜리인데 팁까지 해서 사만 오천 원을 주셨어요. 택시까지 타고 가라고 또 그렇게 주시더라고요. 이제부터는 시작이에요. 말 그대로 동백에 가면 콜이 없다. 그런 가치관을 꼭 가지고 있거든요. 저는 여기서 언제 셔틀을 타거나 택시를 타냐면 최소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을 대기를 해요. 왜 그러냐면 도착한 시간은 두 시입니다. 두 시에 여러분이 서울을 올라가든 분당을 나가든 어디든 콜이 없는 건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즉 내가 뱀의 머리가 되는 지역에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휩쓸려서 이렇게 나갈 때가 많아요. 택시 타고 아 여기 콜 없겠지 그래서 나갈 때가 되게 많거든요. 말 그대로 동백에 가시면은 대리기사분들이 이제 다 들어오자마자 나가기 때문에 몇 분 안 돼요. 그래서 저는 천천히 이제 이마트 쪽으로 걸어갑니다. 걸어가는데 여기서 콜이 하나 떠요. 단 이십 분인가요? 이십 분 만에 뜨는 거예요. 만 구천 원. 상현동. 말 그대로 이제 상현역 근처인데, 어, 이 콜도 되게 신기한 게 타고 가서 목적지에 내려드리고, 요 고객님이 사실은 상현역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지역인데 상현역 쪽으로 마침 가세요. 그래서 저는 뭐 경유비나 이런 거 받을 생각이 없었는데, 어, 또 삼만 원이나 주시는 거예요. 일단 손님들한테 친절함은 좀 있어야 됩니다. 제가 요즘 상현역이 되게 자주 나오는데 상현역이 콜이 별로 없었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이제부터는 움직일 수 있는 뭐 저게 없어요. 셔틀이 오면은 집 쪽으로 가서 집으로 퇴근하거나 뭐 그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런데 마침 권선구 권선동, 여기 인계동이에요. 그러니까 인계동 건너편입니다. 그러니까 인계동 메인으로 들어가게 되면 콜이 없다는 느낌이 있지만 그 건너편에, 그러니까 수원터미널 쪽에 건너편 권성동 쪽에 있으면 뱀의 머리가 되는 지역입니다, 거기가. 그래서 저는 또 거기 들어가서 한 삼십 분 정도 대기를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아, 이제 안 되겠구나, 인계동 가서 셔틀을 타고 집에 갈까 하고선 걸어가고 있는데 마침 또 콜이 떠요. 그러니까 여러분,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간단해요. 피크타임 때 십에서 십이만 원을 채워놓아요. 채워놓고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라고요. 예를 들어서 열두 시에 내가 팔만 원밖에 못 탔어요. 근데 십이만 원을 채워야 돼요. 그 대신 콜 박스에 있어. 강남에 있어. 그럼 얼마짜리를 잡아야 돼요? 사만 원짜리를 잡아서 일단 나오시는 거예요. 물론 착취가 좋으면 thank you고요. 근데 사만 원, 오만 원짜리는 착취가 안 좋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부터는 삥바리로 채워주시는 거거든요. 삥바리로. 아, 글쎄요. 요즘 이제 콜이 없다고 다 아우성이신데 어찌됐든 간에 꺼진 불도 다시 보자. 내가 일단 착취를 했는데 소상권이 있으면 다른 분들한테 휩쓸려 나가지 마시고 또 나가도 돼요. 천천히 나가도 돼요. 왜 그러면 그 시간에는 어디 나가도 콜이 없다는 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. 그래서 삼본동을 잡게 돼서 삼본동 갔다가 마침 이제 뭐 삼본동은 버스가 네 시쯤부터 나와요. 그래서 타고 와서 어, 집으로 복귀를 했습니다. 오늘 총 이십칠 콜을 탔는데 매출은 이십일만 칠천 원을 했어요. 되게 단순하게 뜨문뜨문 탄 거거든요. 그러니까 어찌됐든 여러분들 좀 단순하게 생각할 필요는 있습니다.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. 어, 오늘 말씀이 저는 이렇게 묵상이 됐어요. 생색을 내, 내려면 아예 하지도 마라. 그러니까 생색을 내는 게 더 나쁜 짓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생색을 안 내면서 살라고 아예, 어, 생색을 낼 일은 하지 않으려고요. <laughs> 아, 뭔 얘기를 하는 거야. 자, 우리가 오늘 또 지금 비가 열심히 내려요. 여러분, 오늘 비가 올지 모르니까 안전운전 하시고요. 힘내라 힘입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